근데 왜 거기다 깔렸냐고 나한테 존나 지랄하는 거야.
출발합시다.
다른 애들하고.
왜?
그래가지고 아니 그래서 존나 웃긴 게 세 번째 거점 일단 spawn해야 되니까 내가 최단 거리를 일부러 만들어 놓은 거거든?
네.
존나 지랄하더라고.
저요?
메인도로에서 살짝 쫓겨나가지고 게리를 올렸는데 왜 거기다 지냐고 다 뭐라 한 거야. 바보들.
아니 일단 게임 초니까 spawn이 먼저 아니야?
왜? 아, 진짜 운전수들 저랩들 진짜 이것들 못하게 해야 돼.
하면 다 버려?
맞지?
아니, 솔직히 선주님도 게임 중간이나 후반에 그렇게 지었으면 그거는 걔네들이 맞는 말 한 거잖아. 근데 게임 초반인데, 극초반인데.
아, 이거 너무 밝다.
또 존나.
그래갖고 그걸로 애들한테 어떻게 하는지 잘 보여줬어요?
그래서 애들이 다 spawn해가지고 애들이 존나 막 뭐라고 해야 되지? 다 애들, 그러니까 spawn 안 한 애들이 내 쪽 걔를 spawn해가지고 다 뛰어나가서 세 번째 거점 먹었어, 진짜.
그랬더니 아봉하지?
그러니까 애들 spawn하고 내가 하도 뭐라고 하니까 내가 지워줬어. 애들 spawn한 거 보고.
개판이다. 또 왔어.
애들 존나 지랄하길래 아, 그래 지운다고.
헬로반 연대에 먹긴 먹었어 그거.
야, 나 또 죽었어.
예, 단거리가 아마에도 보병 진입하는 게 훨씬 더 빠르니까.
아니, 그러니까 뇌 빼놓고 하는 애들 겁나 많다니까요.
그러니까
그런데 그걸 한 두세 명이 호응을 해줬는가 봐.
양키라고 잘하는 게 아니야.
한마디로 극초반에 내가 여기다 garrison 지어서 애들 다 이쪽으로 갔다고 생각하면 돼. 그리고 난 여기 지웠더니
나 그거 보면은 차 물에 빠질 것 같은데? 나 궁금하긴 한데.
그렇게
이거 진짜 괜찮은가 맞나?
아이고, 이거 봐, 핑 보다가 이렇게.
개판이네.
내려야 돼 이거. 이거 포 날라올 때 됐어.
개판이네. 슬슬 개판이다, 이제.
해서 지워놨더니 얘네들이 이쪽에다 까는 거야.
예. 아, 저쪽에다가 멍청한
한번 돌아와야 되는.
이렇게 한 번 꺾어서 오는 데다가
놈들.
네, 커맨드 탑.
게리 올려놓고 직진으로 바로 갈 수 있는 데는 게리 왜 올려냐고 따진 거야 미친놈이.
Thank you.
그러니까 멍청한 놈들. <laughs> 머리가 보면
내가 이상한 게 아니라니까 진짜.
커맨드 죽으실 줄 알았어.
몹이 고생해야지.
아이고.
아니 그러니까 나도 처음에 얘네들이 하도 욕하길래 씨발 내가 잘못했나? 이러고 몇 번이고 생각했다니까 진짜 어이가 없어.
이게 바로 가스라이팅이야, 가스라이팅.
여러 사람이 그러면 자신감이 없어져.
아니, 진짜 이게 뻥치고, 진짜 뻥치고,
잠깐만요. OP 좀 주고 갑시다.
가스라이팅이라니까, 그게.
네, 맞아요. 갔어요.
그러니까, 뭔가 이상한 거야. 아니, 계속 잘못 지었다 얘기한 거, 뭐지, 병신들인데, 이런 생각했던 거야, 순간적으로. <laughs> 그냥.
보급병 나와주세요.
지금? 아 이제 저거 먹으면 어디다 설치할까?
이거 지금 OP 쪽에다가 OP에서 지금 spawn해야 돼. 그래야 시간이 맞아.
나 지금 지원병인데 님 트럭에 타고 있는데 뭔 소리야?
가스야. 가자.
아, 가운데 없어? 가운데가 있는데?
가자.
나 지금 님 트럭에 있는데 뭔 소리야 이건 또.
스폰하는 거 좋아해요.
나 여기 있잖아, 아저씨. 뒤에.
아, 여기다 깔아주세요.
그때요.
이거 트럭으로 갈아야 되겠다. 떨궈주세요. 뒤에 조심하고. 뒤에 조심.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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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아, 저기, 라이더님도 오시네.
요.
거점 들어가요, 나머지 다. 거점 들어가, 거점 들어가.
아, 마들렌.
어떤 있는 사람이 우리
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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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뒤에 얼마 없어.
천천히 들어가.
와천님도 들어가.
오!
아, 맞을래. 얘, 흑장들래.
쏜다, 쏜다.
라이더님 앞에 내가 기총소사 좀 해줬어.
깜짝아.
오, 홀리 씨.
얘네 목표 잃겠다, 씨발.
네네.
고고고고고고고고.
뭐지? 이러고.
시간이 생명이야, 이거.
왜 공격?
나중에 알겠습니다.
적보급품 떨어, 아, 아군 보급품이다.
아, 오케이.
핑에 적보급품, 핑에 적보급품.
보급품 확인. Enemy supply drop here.
와, 얘네 지금 졸라 떨어지는데.
Go go get mark.
제 쪽이에요, 제 쪽.
오른쪽, 오른쪽.
아, 씨, 봤는데.
제 쪽이에요, 제 쪽에 보급 떨어져요.
여기에 떨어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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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봤는데 죽었어.
나 2층에서 보고 있어.
봤는데 죽.
여기, 여기, 여기.
2층에서 보고 있어, 여기야.
제 쪽이에요, 제 쪽.
집 있는데, 집 있는데. 부서진 집.
집 옆에.
확인, 확인.
네, 부서진 집 옆에.
아씨, 졌다. 있어요, 제 시체 한 명.
내 MG 많이 갈게 해줬어. OP 깔아야 돼. 거기다 OP 깔아야 돼. 분대장님 죽기 전에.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이거 저 보급 들어.
아씨, 죽었는데?
OP 깔았어. 빨리 태어나.
아, 15초.
보급품 누가 확인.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치워줘요.
에, 거기 조건 있으니까 조심해요, 이쪽에.
제가
애들 멀리 있어요. 아, 이거 보급표로 이거예요?
보급 들어, 해치워줘. Ping. Enemy supply truck.
뭐?
Light vehicle mark.
엔진을 못 맞춰서. 아, 한 대 더, 한 대 더.
아,
아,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enemy supply drop.
내놔.
아, sorry.
Give me that. Give me that.
북쪽, 남쪽에서 온다. 남쪽에서 온다.
확인, 확인.
나 여기 막았으니까 그쪽으로 갈게요.
씨, 또 다운.
네, 저희 이제 방어할게요.
저놈이 나왔어, 저놈이만.
그 게리 한번 올려야 될 건데.
네, 그러니까.
보급 한번 바꿔주세요.
체인지 해주세요.
아, 바꿔요. 오케이. 체인지, 오케이.
잠깐만,
Redeploy 했어요. 재배치했어요.
잠깐만, 보급품 나와요, 나와.
아, 온다.
보급품 빨리 나와요. 지금 빨리 나와요. 빨리 바꾸게.
OP 옮길 거예요. OP 지울 거야.
기다려봐. 10초야.
10초?
OP 8초만 기다려.
8초 기다리는 중.
네. 3, 2, 1.
이건 지금 7분이에요?
지우셔도 돼요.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바꿨어, 바꿨어. 바꿨어요.
아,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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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아, 뭐야. OP 어디 갔어?
보급 떨궈주세요, 안쪽에.
OP가 없는데요? 아니, 게이스 통하면 되겠다. 아, 씨, 게이스 들었다.
OP 새로 짓는다.
이게 이제 해보세요.
지었어요, OP.
오케이.
이렇게 된 이상, 나 저거,
보급병 좀 와주세요.
네, 오늘 간 스톤 하는 중이에요. 14초.
네.
네, 저거, <clears throat> 라이더님 저거 되면은 재배치하고 계십시오. 저 매복병으로 지뢰만 좀 깔게요, 대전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어차피 leveling도 해야 돼가지고, 얘도. 처음 얘기해요. 지원 왔어, 지원 왔어.
저 찾아오세요.
어딨어? 아, 됐다. 찾았다, 찾았다. 어디 갔나, 이거.
8, 7, 2, 0, 거기 깔아, 거기 깔아.
어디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들어가면 되겠구만.
판 필요하신 분 있으면 얘기해요. 바로 판 보급해드릴 테니까.
핑 뭐예요?
아니, 저 확인해보세요.
총 또 날라온다, 피방향에서.
그니까.
핑에 제압 사격 중.
네, 하고 있어요, 저도. 장전.
게리스는
먼저 들어갈까, 제가?
예, 멈췄어요. 저쪽에서 쏘는데? 저쪽 어디서?
좌측이 없어요, 좌측이 없어. 좌클.
120. Roger that.
좌측 어디 있어?
저희 분대 이동할게요.
네, 확인했어요.
와, 여기, 자, 마크 찍어드릴게요. 여기, 여기,
어우, 야, 잠깐만.
여기, 지금 이 세 방향 한 줄로 다 올라오고 있어요.
예, 확인.
오케이.
거기 올라오는구만.
오케이.
일단 정면 막을게요. 밤이로 떨어진다.
일단.
공격 들어가세요.
아우, 밤에는.
어택 마커 찍은 방향이 적 제일 많아요.
컨택, 내 핑. 컨택.
잠깐, 저희 좀 뒤로 빼야 되겠는데, 밤이랑? 살짝, 살짝 빼요, 살짝. 밤이랑 오니까.
노드 지어달래요.
그걸 곤병이신 분?
네, 제가 할게요.
네.
밤이랑 터지는 순간 딱 들어가면 되겠네.
어느 쪽, 보급트럭 어느 쪽?
아, 잠깐, 나 저기 딱 있다.
우측.
어우, 야, 야, 야.
메딕!
오른쪽.
이거 그냥 들어가지 마요, 들어가지 마요, 들어가지 마요.
오른쪽?
아우, 야.
Commander, can I get a supply truck?
네, 사장님, 그거 다 했어요?
Light HQ. Build a node.
에이씨, 메딕 가버리네.
빌스타 다 했어요?
아, 스폰 됐어요.
Thank you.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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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자전거 보니까 딱 순한 느낌 나네.
왔다. 대가리.
아, 이 측면에 있는데? 나 어디까지 들어온 거지, 이게?
야, 우리 케이스 왜 하시야?
아, 여기까지밖에 못 들어갔구나.
오야.
게리스나, 오피아, 게리스나, 오피아, 게리스나, 오피아, 게리슨 overrun.
네, 오케이. 어디까지 온 거야?
Airhead 떨어진 건가?
그럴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Airhead 같지 아마도 아무래도.
갑자기 이렇게 떡 뜬 거 보면, OP 지워졌다, OP.
오피 터졌어요.
지금 마들렌 농장 9시 방향 끝에서 들어와요.
좌측에 있어.
들어왔어요. 하나, 한 명이었어, 한 명.
9시 방향 마를렌, 오케이, 확인.
뭐야, 이게.
그쪽에서 총알 계속 날라와요.
이게 지원병이네?
네. 이쪽 방향이요?
잠깐, 나 죽어가지고. 예, 그쪽 어디서 날라와요.
이거 어디 OP 지웠나 보다, 이 새끼들.
잡으러 갑시다.
와, 씨. 제 시체에 3명. 제 시체에 3명.
오피 옮겨드릴 거예요.
혜진이 제 시체에 3명 있어요.
제 시체에 3명? 제 시체가 어딘데?
나이다, 나이다.
아, 우리 방어하러 왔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백할게, 그러면.
여기 있다, 여기 있어요. Ping. Ping, ping.
핑, 확인.
아, 확인.
100m.
아, 나도 안 보인다, 살짝. 언덕이라서. 한번 붙어봐야겠는데?
여기 풀숲 뒤에 있었어요. 풀 뒤에.
확인.
네.
애들 건물마다 숨어있네. 아, 씨.
MG 날라온다.
어부 사격만 해주세요. 붙어볼게요.
건물 쪽에서 MGA 소리 들리는데, 이거.
이거 탱크도 여기 있네.
아, 이거 못 가네. 아, 이거 완전 그거네.
탱크도 이쪽에 있어요.
씨발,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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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총, 아이고.
보여요?
마지막 위치가 여기 있거든, 얘들?
우리 탱크 갖고.
다음이요.
뒤었어요? 아, 씨.
아이고야. 조졌네.
그거 막 넘어가기도 부담스러운데.
제노바님 노드 작업 끝나면 다른 분 가셔서 노드 한 번 더 지어주세요. 오른쪽 HQ.
예. 예.
아, MG 쏘네. 어? 죽지 않아서 아니다. 그리고 이게 디데이지, 뭐.
저 보급품 90% 정도 됐거든. 오, 야, 씨, 잠깐만. 올라가야 되겠다.
보급품 됐어요? 그럼 백업 게리 하나 더 짓죠.
네, 거의 다 됐어요.
무브 마커로 이동.
네, 나 죽었어요.
마를렌 농장 losing. 이쪽 아니야.
아, 오케이.
예? 아이씨.
저 실속사 당했어요. 잠깐만, 뒤에.
주공 이쪽 아니야.
뒤에 같은데.
와, 어디서 쏘노, 와.
나머지 분들 다 디펜스 오세요.
네, 확인.
확인, 확인.
네, 곧 있으면 끝나요.
네, 디펜스만 하면은 끝나겠네, 이거.
자, 좀만 버팁시다.
네, 노드 작업 끝.
Defending.
다시 로직.
몸까지 가.
여기 있다. 내 앞에 있다.
아, 들어가면.
내 앞에 있다. 뒤에서 온다.
오야, 저 다운!
그만. 쏜다, 쏜다, 쏜다.
노드 작업 끝.
저랑 스위치해요, 그러면.
하나 컷. 많아.
우측 HQ에서 스폰하세요.
그래, 들어야 맞네, 이거.
우측 H요?
네, 제가 평가 바꿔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Change, change.
더 있어요.
이거만 끝나.
들어왔어요?
근데 그거는 끝? 뭐야?
오케이, 방어 좀 살짝 떴다.
자, defending, defending.
오케이, 이러면 됐다.
Defending.
아, 오케이. 저기 있구나, 저거. 근데 거의 끝났는데?
네, 그러니까 저희 좀만 버티면 된다는 거예요.
에이, 괜히 왔네, 내려왔네. 괜히 내려왔네. 제 패스 할게, 그러면.
저희가 들어와서 버텨줘야, 예,
막아야 돼, 우리 팀이라도.
네, 올라갈게요.
안정적으로 되는 거예요. 지금, 작거점 어떻게 될지 몰라.
하나 핑 방향으로 갔어요. 핑 방향.
오케이, 확인.
에이,
한 놈 핑 방향으로 갔어요.
하긴, 하긴. 이거 내가 본 게 맞았네.
아, 또.
뭐, 잘못 본 거 아니었네.
노드 지으려다가 다시 올라와야 되네.
아, 이겼다. 이겼다. 이제
GG guys, GG.
끝났어?
네, 끝났어.
그냥 끝났어요.
에라이.
뭐야, 치훈님 왜 화났어?
몰라.
조코, 아니,
치우님 맨날 싸워.
조코라는 닉네임 가진 사람, 장난, 뭐, 지랄 한 거 같은데?
뭐였어요?
아,
보이스로는 아무 말도 없었어.
그러니까. 아니, 조코 닉네임 가진 사람이, 뭐, 장난, 뭐 하나 치던데? 정확하게 못 봐가지고, 그거는.
난 물어봐야겠다. 잠깐만요. 아, 이제 다 찼다, 저기. 에이.